식신 상관의 의양면성, 창조와 반항의 에너지. 식신과 상관은 내가 생하는 글자입니다. 즉, 나로부터 유출되는 모든 에너지이자 크게는 자손을 뜻합니다. 나의 기운이 바깥으로 뻗어나가는 힘이죠. 식신은 나의 자식이 먹을 복이 되어 돌아온다는 전통적 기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복록을 상징하며 자손과 부하 직원 등 나보다 아랫사람을 의미합니다. 반면 상관은 정관을 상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정관은 책임, 의무, 규범을 상징하죠. 상관은 이러한 질서에 대한 반항심과 구습 타파의 기운을 가집니다. 상관이 강하면 부정적으로 발현될 때 위험합니다. 관을 을극하는 기질 때문에 위법, 하극상, 관재, 구설, 시비, 송사 등을 겪을 수 있으며 때로는 허세를 부리기도 합니다. 식상은 유출과 표현의 집합체입니다. 희생과 봉사로 인정을 베푸는 것도 식상이며 응용, 추리, 예지력까지 포함합니다. 나의 모든 표현 방식과 발표력의 근원이죠. 식상은 행동하고 창조하는 에너지입니다. 식신처럼 복록을 누리든 상관처럼 반항하든 이 강한 에너지를 통제하고 올바르게 쓰는 지혜가 중요합니다. 보경명리와 함께합니다.